안녕하세요, 모토라드티비 성훈입니다.
지윤.
호준,
반갑습니다. 오늘은 천삼백 지에스 두둥. <laughs>
제가 태국 가서 먼저 타고 왔습니다.
이야, 부럽다 부러워 진짜. 우리 추, 추위에 떨고 있었는데.
따뜻한 남쪽 나라에서.
그러니까 아유.
마사지 잘하더라고요.
얘가 몸이 흐물흐물해서 왔더라고. <laughs> 천삼백 지에스 무척 궁금합니다.
일단 천삼백 지에스를 딱 봤을 때 어, 많이 컴팩트해진 게 느껴지고 어, 시트고도 폭이 좀 좁아지다 보니까 어, 낮아 보이고 그렇게 느껴졌어요.
천삼백 지에스가 이 년 전에 그때 한번 독일 갔었잖아. 그때 봤는데 천삼백 지에스는 확실히 뭐 산타게 생겼다라는 느낌이었고, 근데 지금 나온 모양이랑 거의 흡사하더라고. 그때 기억을 더듬어 보면. 근데 어드벤처는 또 완전히 또 대형화돼 있더라고. 그래서 이게 그 내가 봤을 땐 이게 두 개가 좀 애매했잖아. 간격을 확 벌려놓은 거니까 좀 경량화시켜서 컴팩트하고 재미있게 탈 수 있는 천사백 지에스를 만들고, 어드벤처는 이제 내년 가을이나 겨울쯤 나오겠지만 그때 나오면 확실히 tourer라는 느낌을 더 강하게 주는 모델을 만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든다.
일이오공 지에스 탔던 기억을 떠올려 보면은 어, 천삼백 지에스가 확실히 더 발 착지성이 훨씬 좋았습니다.
지금 세팅은 똑같은데 착지 확실히 폭이 좁으니까 착지성이 좋구나. 아, 그러네 그러네.
그리고 앉아봤을 때 좀 다루기 쉽게 느껴졌어요.
가볍게 느껴지나 보다 바이크가. 확실히. 무게가 많이 줄었나?
무게가 한 십이 킬로그램 정도 줄어든 걸로 알고 있어요.
많이 줄었네.
발표된 걸로는.
오, 많이 줄었네.
알이팔처럼 이제 key on하는 게 이제 오른쪽 스위치 뭉치에 key on 버튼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음. 또 이제 계기판으로 봤을 때에는 일이오공 지에스랑 좀 바뀐 점은 이제 더블알처럼 스포츠 계기판이 생겨가지고 똑같이 뱅킹각이라든지 까먹었네. 네, 네, traction control, 제동 상태 이런 것도 다.
에이비에스, traction control 이런 게 나오는구나. 어, 그럼 뱅킹각도 표시돼?
네.
야, 신기하네 그거. 오.
조금 외관에서 봤을 때에는 top bridge도 조금 모양이 달랐고 머플러 모양도 좀 달랐습니다. 제가 타던 천삼백 지에스에는 아크라포빅이 달려 있었어요. 이제 트윈 머플러고 소리는 강렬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순정 소리를 못 들어봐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순정을 안 달아놓은 거는 순정이 너무 소리 안 좋은 거 아니야? <laughs>
또 웃긴 게 아크라포빅이 순정 머플러보다 무거워요.
아, 무거워?
<laughs>
네. 에이, 무게는 뭐 상관없지. 소리만 촉촉하면 되지. <laughs> 아, 그럼 그럼.
엔진 힘도 세졌는데.
어.
이제 주행을 했을 때에는 일이오공 지에스에 비해서 초반 토크가 높아진 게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나 같은 경우는 그냥 일이오공을 타도 초반 토크가 뭐 그렇게 막 없다 생각은 안, 안 들거든. 그런데 처음 타시는 분들은 어, 토크가 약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 어, 근데 그게 처음 타시는 분들도 확실히 편하게 느끼는 토크가 나온다는 거지.
타면서 드는 생각도 언덕인데 만약에 유턴 코스가 있으면은 좀 힘이 받쳐줘야 되잖아요. 그런 것도 어, 스무스하게 쫙, 네, 그 정도로 좀 느-, 체감이 됐어요.
탔을 때 키가 좀 특이하지 않아?
디자인이 바뀌었더라고요.
어, 디자인이 바뀐 거 같더라, 사진 보니까. 야, 그거 뭐 스위치는 있는 거니?
버튼이요?
어.
와, 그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야, 다음부터 네가 가. <laughs> 얘 안 되겠다, 야. 아유, 진짜.
버튼이 있긴 한 것 같은데요.
그래? 어, 있네, 있네. 버튼 있네. 그 버튼 이렇게 누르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그 키를 그냥 놔두면 꺼진다며, 자기가.
네, 맞습니다.
근데 몸에 지니고 있으면 어차피 움직이니까 꺼지진 않고, 그리고 케이스에다가 만약에 넣어놨을 땐 시동이 안 걸리니까 꺼져서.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치? 그러니까 꺼져 있기 때문에 시동이 안 켜지니까 꺼내서 흔들고 깨운 다음에 넣어놓고 다시 시동을 걸어야 되는 거네.
깨운 다음에
케이스 사진 보니까 안에 그 전기장치가 연결되는 것 같더라고.
저도 아쉬운 게 케이스는 저도 직접 못 봤어요.
아, 케이스는 거기 없었어?
바리오 케이스만 우선 공개가 됐는데요. 바리오 케이스 안에 뭐 유에스비 소켓이라든가 아니면 네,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소켓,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그 내부 등이라고 해야 될까요?
충전 소켓? 어, 그거 좋다.
램프가 하나씩 달려 있어 가지고 네, 네,
어, 안에 어두운 게 밝아지는구나.
앞에 그 스누팜이 좀 넓어졌어요.
야. 아, 넓어졌어? 아, 그 너무 작았어, 진짜.
밑에를 한번 열면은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있고
어, 거기도 있어? 너무 좋다. 그러면 기존에 나오던 이쪽에 유에스비 소켓은 라이트 뒤에 있던 거, 그건 있어, 없어?
유럽식 변환잭으로 있던 것 같습니다.
아, 그 조그만한 시가잭 같은 거 작은 걸로 기존에 달려있던 거.
저희가 시승에 앞서 전날 교육을 받거든요. Top bridge 쪽이 좀 모양이 바뀌었다고 말씀드렸어요. 뭐 직결 방식으로 바뀌어가지고 조향 응답성이 좋다고 해가지고 그걸 느껴보고 싶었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그거에.
그 바뀐 거 사진 있어?
네, 여기 띄워, <laughs> 띄워드리겠습니다.
야, 어딨어? <laughs>
이거는 이제 편집하실 때
야, 너 진짜 편집까지 생각하고 이렇게 할 거냐? <laughs> 야, 한번 보여줘 봐봐.
핸들이 약간 부메랑 같은 게 이제 설치가 되면서 네, flex element라고 써 있긴 하더라고요.
어. 아, 여기. 아, top bridge 위에. 아.
근데 이제 정확한 부품 명칭이 어떻게 되는지는 아직 모르겠고요.
음.
어퍼 브릿지 쪽에 설치가 되면서 뒤틀림을 좀 막아주고 이제 확실히 힘이 조향 쪽으로만 갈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오프로드를 목적으로 두고 어, 개선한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
너무 좋다.
어, 헤드라이트가 교육하면서도 어, 여러 가지 도안을 좀 보여주셨었어요. 음. 근데 처음에는 어, 진짜 좀 못생겼다 이렇게 음. 생각을 했는데 어, 볼수록 어, 정말 적합하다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뭐 기능적으로 더 좋아진 건 없어?
어, 이제 헤드라이트 프로로 넘어오면서 이제 엘이디도 좀 더 들어가고, 교육에서 듣기로는 어, 일단 코너를 하면서 그쪽으로 이제 더 빛이 더 밝아진다.
빛을 쏠 때 네. 라이트의 빛을 조정해서 이쪽을 코너, 코너를 할 때 라이트 좀 더 밝게 비춰주고.
밝기는요, 저희가 그 일이오공 지에스랑 천삼백 지에스랑 이렇게 같이 있었어가지고 음. 교육실에 이제 불을 끄고 한번 봤을 때에는 천삼백 지에스가 밝기는 확실히 밝았습니다.
아, 그래? 아, 그럼 됐네. 어, 못생겼는데 밝다.
<laughs> 어, 성격이라도 밝아야죠.
<laughs> 어.
아, 난가?
이제 주행하면서 천삼백에도 이제 에이씨씨가 들어왔잖아요. 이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리자면은 이제 전방 충돌 경고가 있어요. 알티와는 다르게. 그래서 요거는 앞에 레이더가 있는데 이게 단순 레이더라서 이제 사람을 인식을 못해요. 그리고 움직이는 차량에만 인식을 한다고 합니다.
기존에 있던 알트에 달려있는 것도 사람을 인식 못하지 않냐?
네, 다 못합니다.
근데 이게 아마 내 생각엔 같이 달리는 건 인식을 해도 이게 갑자기 튀어나오는 물체는 인식 못할 수도 있어. 가고 있는데 차가 옆에서 휙 지나간다고 갑자기 탁 멈추는 게 아니거든. 앞에 차를 인지한 다음에 이게 인지 상, 상태에서 속도가 줄어들거나 감, 감속되면 같이 멈춰주는 거니까. 아마 그래서 인식을 못한다 그래. 동물이나 사람이나 다른 물체는 인식 못한다 그런 거지, 내용이.
움직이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문-, 네, 맞습니다.
음, 인식을 못한다.
조금 신기했던 거는 앞차와의 간격이 좀 좁아지면은 이제 경고등이 뜨면서 차량도 감속을 조금 해줍니다. 근데 감속이 정말 급감속이 아니라 그냥 좀 콱 이렇게 쓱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너무 이거를 믿으시면 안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살짝. 근데 오히려 이게 급하게 확 잡으면 더 위험하지.
아, 그럴 수도 있...
그렇지. 라이더가 놀래거나 어떤 상황인지 모르잖아. 예를 들면 코너 타는데 갑자기 브레이크 꽉 잡아봐. 큰일 나잖아. 어, 근데 이거를 살짝 잡아주는 건 오히려 라이더가 인지시키기에 좋고, 어, 훨씬 좋겠네, 그게.
맞습니다. 저도 딴짓 하다가 갑자기 확 해가지고 <laughs> 어, 한 세 번 놀랐습니다.
야, 영상 찍힌 거 있냐?
아유, 많죠?
아! <laughs>
아우, 너무 많습니다.
바로 그냥 올려야겠구만.
뭐 타다가 뭐 죽을 뻔한 적도 있고 <laughs> 죽을 뻔한 영상도 있습니다.
그 너만 죽을 뻔한 거 아니야? 네 느낌만? <laughs>
<laughs> 아니, 제가 이게 좀 재밌는 건데 제가 모래를 밟자마자 확 한번 또 그 영상이 있습니다.
아, 그래? 어, 알았어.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아, 이거 보면 또 별거 아닌 거 아니야? <laughs> 어, 그러니까.
괜히 호들갑 막 이런 느낌으로.
저는 헬멧 아래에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다시 에이씨씨로 좀 돌아오자면은 어, 감속이 조금은 그래도 좀 신경 쓰시는 분들은 요거는 따로 오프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경고등만 딱 띄우게 할 수는 있습니다. 네, 그리고 차선 변경 경고, 사이드 미러에 이게 앞 미러 안쪽으로 삼각형 이제 경, 이제 각, 물체가 가까워지면은 경고등을 띄웁니다.
자동차처럼.
네, 맞습니다.
그럼 이게 뭐 소리가 나거나 이런 건 없고?
네, 소리가 나지는 않습니다.
아, 그럼 불만 들어오는구나.
네, 불만 들어오고 라이더에게 알려준다고 했던 것 같아요. 어우, 잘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아, 진동이 왔다는 걸.
바이크 이제 며칠 후면 오니까 테스트 해보면 알지.
아, 그 부분도 시승해보고. <laughs>
시승해보고 명확하게 알려드리는 걸로. 어.
knuckle guard에 이제 깜빡이가 들어와 있습니다. 네. 요게 제 뒤에 분도 옵션이 똑같아가지고 어, 제가 이제 미러로 봤을 때는 확실히 뭐 차량한테도 존재감이 확실하게 띌 것 같아요. 음. 확실히 눈에 잘 보입니다.
이쁘겠다.
네, 이쁘긴 진짜 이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윈드스크린이 전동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잘 됐네. 나 이거 고객분들한테 엄청 얘기 듣거든. 야, 이렇게 비싼데. 어, <laughs> 이렇게 비싼데 이래야 돼?
지에스만 이래?
<laughs> 그러니까.
<laughs>
어, 잘 됐다.
다 하이테크인 것 같은데 묘한 데서 뭔가 수동으로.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그러면 이것도 알티처럼 메모리가 되나? 그러니까 평소에 올리고 다니던 높이로 시동 켜고 출발하면 그 높이로 다시 와?
어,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우, 좋네, 좋네. 어.
윈드스크린 옆에 이제 보조 이제 윈드스크린이 있는데 음. 일이오공 지에스에도 이제 wind deflector가 있긴 한데 음. 이제 천사백 지에스에도 똑같이 이렇게 좀 크게 만들어져 있어요. 음. 그거는 이제 주행 중에 이제 노이즈를 줄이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 스위치 뭉치에 보시면은 음. 이제 좀 특이한 모양의 스위치가 하나 있을 거예요. 음. 이거는 이제 뭐 유럽에서는 뭐 버거 모양을 닮아서 뭐 버거 스위치라고도 불리기는 하는데 음. 요거는 어 쉽게 말씀드리면은 어 즐겨찾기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기존에 지티나 이런 지티엘에 달려있던 그 즐겨찾기 버튼 네 개 있잖아. 왼쪽 밑에 있는 거. 그 버튼은 설정을 즐겨찾기 일에다가 내가 예를 들면 열선 그립을 해놓고 이에다가 시트, 시트 열선을 해놓고 그렇게 해놨을 때 누르면은 바로바로 작동이 됐잖아. 그러면 이 버거 스위치라는 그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일단 한번 설정해 놓은 값을 한 번 누르면은 그 값이 되고 네. 길게 누르면은 두 번째 값이 되고 그렇게 두 가지를 한 스위치에다가 달아놨다는 얘기지?
네, 네, 맞습니다. 한 버튼에.
어, 잘 해놨네.
뭐 지에스 타시는 분들이면은 댐핑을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일단 주행 모드도 레인하고 로드밖에 쓰지를 못했었어 가지고 어, 다이나믹하고 enduro는 쓰지 말래요.
왜, 왜, 왜?
모르겠습니다. <laughs>
너 딱 보니까 안 되겠다 싶었나 보다.
아닙니다.
<laughs> 아니야?
이건 전부 다
막, 막 당기겠구나 했나 보네요.
아닙니다. 전부 다 교육하시는 분들이 다 다이나믹하고 enduro는 쓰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느껴 그냥 레인하고 로드 모드에서 이제 댐핑은 어 뭐 댐핑도 뭐 하드하게 바꿀 수 있는데, 그 느낌은 지금은 그냥 봤을 때 일이오공 지에스랑은 크게 다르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아,
레인하고 로드에서는.
음.
네.
엔듀로랑 다이나믹 모드 같은 거는 이제 왜 관계자인 저희는 못 쓰게 하고 해외 유튜버들은 쓰게 해가지고 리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오프로드에서도 어, 진동이나 아니면 이제 노면의 그 울퉁불퉁함을 많이 잡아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음.
과장을 좀 많이 한 것 같긴 한데 어, 포장도로랑 막 크게 다른 게 없는 것 같다, 소프트함이 다른 게 없는 것 같다, 막 이런 식의 멘트를 하는 걸로 봐서는 개선이 되긴 한 것 같아요, 많이. 근데 그 정도인지는 저희가 시승을 한번 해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어. 나 흙은 못 들어가. <laughs> 아픈 기억이 많아. <laughs> 근데 확실히 천삼백은 오프로드 특화시킨 거는 맞네. 그쪽으로 많은 튜닝을 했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시트고가 팔백오십인데 이제 또 새롭게 들어온 기능이 어댑티브 차량 높이 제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설정을 하시면은 삼 센티미터를 올리거나 삼 센티미터를 낮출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팔백삼십에 놨어. 그리고 스타트를 했어. 그러면은 삼 센티미터가 올라가?
그쵸, 출발하면서 올라가는 거.
어느 정도 속도가 붙으면 올라가고요.
네, 오십 킬로미터 이상일 때
그러면, 그러면 팔백육십이 돼서 달릴 때, 그리고 다시 삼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내려가면
이십오 킬로미터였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십오 킬로미터?
네.
거의 쓰기 직전에 시트가 내려간다는 거네. 기존에 내가 맞춰놓은 값이 어, preload 설정을 팔백오십에 맞추셨으면 서 있을 때는 팔백이십까지 내려가 있고 달리면 팔백오십으로 다시 올라간다.
preload 설정 값.
이렇게 봐야 되네.
요거는 그래도 시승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요 부분을 자세하게 다뤄드리겠습니다.
라이트 화이트 버전, 가장 기본 버전이라고 해외에서는 퓨어라고도 하더라고요.
음.
이제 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삼천육백육십만 원으로 가격이 책정이 되었고요. 이제 트리플 블랙 그리고 아니면은 지에스 트로피 이 두 가지 버전은 이제 삼천칠백으로 가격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음.
이제 칠일구 버전인 트라몬타나는 이번에 이제 삼천구백만 원으로 책정이 돼가지고 크게 차이는 안 나는 걸로.
음, 어, 칠일구가 가격 차이가 크지가 않네요.
네.
다른 차량들은 보통 막 오백만 원 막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경우도 흔했는데
어, 그러면 천삼백 지에스 구매하고 싶은 고객분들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 우선 남서울로 전화 주시면은요, 저희가 <laughs> 안내해드릴 것, 저희가
꼭 남서울로 전화 주시면. <laughs>
꼭 남서울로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안내해드릴 건데, 어, 아마 물량이 많지 않아 가지고 최대한 빨리 예약 전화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역시 남서울 편파 방송이네요.
아, 어, 우리 남서울 편파 방송이지.
또 특별한 바이크도 있으니까요.
어, 그래? 뭐 다른 거 있나 보네.
연락 주시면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연락 주시면 안내 잘 해드려라.
어, 그럼요.
<laughs>
어, 천삼백 지에스가 뭐, 뭐 기능적으로 좀 받쳐준다는 느낌은 많이 받았어요. 좀 많이 도와준다, 서포트 해준다. 어, 초반 토크가 좋아진 게 저는 진짜 초심자분들한테도 많이 도움이 되고, 또 무게도 가벼워지고 시트고가 낮아졌으니까요. 정말, 어, 많이들 찾으실 것 같습니다.
그 팀장님 얘기하시는 걸로 봐서는 아무래도 초심자들도 지에스에 입문하기 쉽게 만들려고 진짜 온갖 기술을 다 붙여놓은 것 같기는 하네요. 네.
어, 제가 봤을 때 천삼백 지에스, 어, 처음 입문하시는 분도 편하게 타실 수 있고 또 너무 잘 타시는 분들도 신나게 타실 수 있는 모델 같네요. 일단 시승하면서 차근차근 확인해 드릴 거고요. 어, 오늘은 천사백 지에스 태국에서 시승하고 온 영업팀장 관련된 내용을 빠르게 전달하려고 촬영을 했고요. 이제 다음 주에 오는 천삼백 지에스로, 어, 차량편 한번, 어, 정비팀장이 확인해서 기술적인 면 어떻게 변했는지 체크해 줄 거고, 그 다음에 시승 가능할 때 시승기 한번 해가지고 시승편 다룰 예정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지금까지 모토라드티비 성훈
지윤.
호준이었습니다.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irl, it must be you again.
<laughs>
You have gone straight to my head. Take the pills and go.